안녕하십니까. 곰실장의 친절한 부동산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구이일 공급 확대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번에 신규 택지지구가 여덟 군데가 새로 지정이 됐는데 요 지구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난 구월 십삼일 발표됐었죠. 구일삼 주택시장 안정대책에는요, 공급 확대에 대한 부분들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구월 이십일일 날 후속 추가 대책, 추가 대책 개념으로 어, 구일 공급 확대 대책이 발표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너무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놓는다 얘기를 합니다만, 구월 구일삼이랑 구이일은 그냥 한 세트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가 주축이 돼서 발표가 됐고요. 주 내용을 두 가지로, 두 가지로 꼽자면 이렇게 수도권 공공택지 확보, 그리고 도심 내 주택 공급 확대, 이런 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신규 공공택지의 발표와 도심 지역의 규제 완화를 기본 골자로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발표된 게 구일 주택 공급 확대 방안입니다. 이번에 새로 발표된 여덟 개의 공공택지지구죠. 지난번에 이제 택지지구가 유출된 적이 있었습니다만, 어, 국회에서 나왔었죠. 근데 거기서 과천과 그리고 안산 지역은 빠졌고요. 이번에 서울 지역이 두 군데가 추가가 돼서 총 여덟 군데가 지정이 됐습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여덟 개의 지구가 위치가 나왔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현재까지 스물두 개의 신혼희망타운 공공택지지구가 발표됐는데요. 그 중에 이제 기발표지구에는 남양주 진접이라든가 의왕 월암이라든가 그리고 군포 대야미, 성남 서현, 그리고 시흥 거모, 화성 어천, 이제 눈에 익은 지역들도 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여덟 개 지역들, 성동구치소 부지라든가 개포동, 그리고 성남 신촌동이라든가 시흥 하중동, 인천 검암, 인, 의왕 청계 여러 개의 지역들이 눈에 보이네요. 자, 이번 구일 공급 확대 대책 중에서도요, 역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부분인데 신규 지정된 여덟 개 택지지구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동구치소 부지예요. 위치가 이제 오금역과 뭐 계룡역, 계룡역이죠. 어, 그리고 경찰병원역, 이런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에 포함이 되겠네요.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여기도 상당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가락동 백육십이 번지 일 원입니다. 만 팔천 평 정도의 부지가 지정이 됐고요. 그래서 건설 가구는 천삼백 가구가 진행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천 가구가 넘어가면 매머드급 얘기를 하기 때문에 천삼백 가구는 절대 작지 않죠. 여기에 이제 트리플 역세권에 포함되어 있는 입지여건이 굉장히 좋은 지역에 천삼백 가구가 나온다고 하면요, 요 인근에는 상당히 좀 경쟁이 피 튀기지, 피 튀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똑같은 지도인데요. 다음 지도든 네이버 지도든 간에 이렇게 인터넷 지도에서 지적 편집도라는 걸 체크를 하면 요렇게 표시를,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모든 이 여덟 개의 예, 그 예정 지역들 다 요걸 한번 볼 건데요. 요거 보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는 용도 지역이라든가 그리고 무슨 뭐 지구 단위 계획 이런 것들이 다 잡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오른쪽 위쪽을 보시면 서울 오금 공공주택지구라고 이미 지정이 되어 있죠. 저런 식으로 지정, 지구가 지정된 게 다 나와요. 용도 지역들도 다 나오고요. 이 지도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들은 다 주거 지역들이고요. 그리고 공원들도 다 보이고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상업지역이죠. 이런 것들을 자꾸 보시다 보면은 새로운 지역들을 보실 때 조금 습득이 빠릅니다. 그래서 참고시라고, 참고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자, 현재 성동구치소의 모습입니다. 뭐 이거는 구글 어스 통해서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지금 당 최근의 모습은 아니겠죠. 근데 여기가 앞으로 천삼백 가구 정도의 아파트 단지로 바뀐다고 하니까 아, 어떤 모습이 될지 기대가 되긴 합니다. 다음은 개포동 재건마을입니다. 음, 위치는 여기도 강남이에요. 강남. 어쨌든 강남이라는 타이틀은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좀 전에 개, 그 가락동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여기 같은 경우도 강남구 개포동입니다. 양재역과 그리고 매봉역과 그렇게 멀지 않죠. 위치는 저 위치에 되어 있고요. 여기는 강남구 개포동 천이백육십육 번지 일원에 사천 평 정도 지정이 됐고요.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건설 호수는 삼백사십 가구가 지정이 됐고요. 매봉역이랑 뭐 일 킬로미터 정도, 양, 양지역은 당연히 더 멀겠죠. 이 킬로미터 정도 되겠죠. 근데 강남 지역에서요, 여기랑 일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면 그래도 뭐 좀 감당할 만합니다. 도로망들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차량을 이용할 경우에 교통이 상당히 좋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환해서 보시겠습니다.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가 현재 개포동 재건마을 현재 모습입니다. 이것도 이제 다음 지도 로드뷰로 참고한 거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광명시 한 이지구입니다. 음, 여기가 광명시 현재 모습이고요. 이제 왼쪽에 보시면 약간 이제 뭐 이거 경계선이 잡혀 있죠. 이거는 나중에 시흥 광명 테크노밸리 이런 것들이 들어올 만한 부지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인근도 개발 압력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마을 이름이 조금 이상하긴 하죠. 뭐 밤일 마을인데 뭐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광명 아이씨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광명 아이씨에서 가깝고요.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또 뭐가 있겠습니까? 어, 광명 케이티엑스 역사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광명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핫한 지역 중에 하나죠. 그래서 광명과 하, 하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규제가 추가적으로 지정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광명시 하안동 일원에 십칠만 구천 평 정도, 약 십팔만 평 정도가 지정, 지정이 됐고요. 오천사백 가구가 들어갑니다. 제이경인고속도로 아이씨랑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뭐 이런 식의 교통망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요 하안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 대충 감이 오시죠? 도로망들과 아이씨와의 거리, 그리고 인근의 택지지구, 이런 것들이 어, 새로운 개발이 지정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음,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하안동, 하안 이지구 예정지 인근의 현재 모습이에요. 보시면 약간 주말 농장들이 많이 있는 느낌이긴 하죠. 이렇게 망 다 쳐놓고 팻말 막 붙여 있고요. 막 그렇습니다. 의왕시 청계 이지구입니다. 어, 청계 이지구 있는 청계동 여의 때는요, 사실 지금 개발 압력이 굉장히 높은 지역 중에 하나예요. 요 지도 아래쪽 보시면은 백운 지식문화밸리가 자리 잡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앞으로 이제 월곡 판교선이 들어오면 청계역이 요 인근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 상당한 개발 압력이 지금 몰려들고 있기도 합니다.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의왕시 포일동 육백이 번지 일원이고요. 약 팔만 평 정도가 지정됐습니다. 건설 호수는 이천오백육십 가구가 지정됐고요. 여기에 이제 지하철 사 호선 인덕원역이 현재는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당장 뭐 전철역 보고 하기에는 조금 거리에 있습니다만, 앞으로 월곡 판교선 청계역이라든가 그리고 백운밸리가 만들어지면 그 어떻게 보면 혜택은, 인센티브는 누릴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이제 이거는 조금 눈에 보이시죠? 도로망들과 기존 택지지구 이런 것들 생각하면 기본적으로 여기 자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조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청계 이지구 현재 모습입니다. 대부분 다 이제 화훼단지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농사 짓고 있고 철탑도 되게 많고 막 그렇습니다. 여기 뭐 그린벨트니까 그 외의 걸로 뭐 활용하기 쉽지 않으니까요. 다음은 성남시 수정구 신촌동에 있는 신촌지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행정구역상은 성남시인데요. 뭐 바로 위에 보시면 강남 엘에이치 뭐 이런 거 보이시죠? 어, 바로 강남 생활권에 바로 포함되는 지역이기도 해요. 인기가 좀 많겠죠. 세곡동 바로 아래쪽에 있습니다. 입지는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헌릉 아이씨와 가깝습니다. 인근의 역사들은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만 이것만으로도 강남 생활권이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죠. 수정구 신촌동 일원 약 이만 천 평 정도의 부지가 잡혀 있고요. 천백 가구가 들어갈 겁니다. 여기는 세곡동 같은 경우는 엘에이치가 들어가고 보금자리 주택이 들어갈 때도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지역이기도 해요. 지금 당장 뭐 역사, 복정역과도 일 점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수서역과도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보니까 뭐 전철역이 가깝다 역세권이다 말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헌릉 아이씨가 가-, 가깝고요. 그리고 강남 생활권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가 되겠죠.
자, 이것도 전환해서 보시면 어디로 들어갈지 보이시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고 막 여기 위에 세곡지구가 있고 막 그렇죠. 그리고 도로라는 경계선들이 잡혀 있고요. 그러면 저 위에 서울 세곡 그 지구, 거기와 아래쪽에 있는 기존의 일종 일반 주거지역 여기 사이 빈틈이 개발될 수밖에 없겠구나, 여기가 지정되겠구나라고 짐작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기가 현재 성남 신촌지구의 모습이고요. 이제 나중에 가면 저 뒤쪽처럼 세곡지구나 이런 것처럼 개발이 될 수 있겠죠. 다음은 시흥시 하중동 하중지구입니다. 시흥시 요즘에 굉장히 핫하죠. 보시면은 이제 위치 대충 나옵니다만 서, 시흥시청이 있고 연성지구가 있고, 그죠? 시흥시청을 배경으로 두고 있는 장현지구가 있고요. 여기 인근에 장현지구가 있고 뭐 이렇다는 얘기는 뭡니까? 시흥시청역 소사원시선의 역사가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죠. 여기는 역사들과 아이씨가 같이 잡고 있기 때문에 교통 입지 여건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도로망들과, 그죠? 기존의 개발 아, 압력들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 새로 지정될 곳들의 위치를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능하실 거예요. 시흥시 하중동 일원에 지정이 되고요. 아, 꽤 큽니다. 십사만 평 정도가 들어갑니다. 건축하고는 삼천오백 가구가 들어가고요. 고속도로 그리고 소사원시선과 인접해 있어서 교통 접근성이 우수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것도 바꿔보시면 이제 보이시죠? 시흥 연성지구가 있고 도로망들이 있고 아이씨가 있고, 그죠? 그럼 위치가 이쪽 라인이 될 거라는 걸 짐작이 가능하실 겁니다. 여기가 시흥 하중동 하중지구에 있는 그 일대 현재 모습이기도 하고요. 여기도 별다른 건 없죠. 의정부시 녹양동, 이제 경기도의 마지막 지역이고요. 경-, 의정부시 녹양동입니다. 녹양동 같은 경우는 아마 경기도 북부라든가 서울 북부 쪽 분들은 얘기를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녹양역이 있죠. 녹양 역세권 개발 지역으로 최근에 나름 핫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지도 보시면은 우측 하단에 써있죠. 의정부 녹양 역세권 도시개발지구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개발하고 있는데 역세권이랑 바로 붙어있고 이런 건 아니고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의정부 같은 경우도 신도심들, 저 민락 신도시라든가 이쪽에 대한 개발들을 부지런히 하고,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만 구도심을 버려둘 수는 없으니까요. 여기에 대한 개발들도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의정부 녹양동 오십팔 번지 일원입니다. 십오만 칠천 평, 작지 않죠. 여기에도 사천육백 가구 정도의 인구를 아, 유입시킬 수 있는 음, 그런 건축이 진행이 될 겁니다. 현재는 녹양역이랑 가깝다 정도가 메리트가 되겠습니다만 나중에 녹양역 바로 아래에 있는 의정부역이 있죠. 의정부역으로 케이티엑스와 지티엑스가 같이 들어온다고 하면 이 일대는 다시 한번 임팩트가 강해질 거라고 보여지, 보여지고요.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미래의 수원, 광교 이쪽 정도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구도심이기 때문에 현재도 현-, 그 주거지역으로 포함되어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뭐 크게 특이점은 없습니다만, 보시면 의정부 녹양역세권 도시개발 사업들 이미 용지 배분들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부분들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어, 재개발 쪽 지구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정이 다 되어 있죠. 현재 의정부시 녹양지구의 모습입니다. 여기 뒤쪽으로는 이제, 어, 의정부 구도심이죠. 구도심들의 모습이 보입니다만, 요 가운데 논들도 그리고 비닐하우스들도 나중에 개발이 되면 좀 어떻게 보면 아쉬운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체가 다 이제 아파트존으로 바뀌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인천시 계양구 동양동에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여기 청라 아이씨랑 검암역을 바로 끼고 들어가요. 어떻게 보면 교통 입지적인 부분에서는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성동구치소 같은 경우는 역사를 세 개 끼고 있는, 그것도 강남에 있는 역사를 세 개 끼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도 못지 않습니다. 청라 신도시가 있고요. 그죠? 그리고 뭐 검암지구라든가 경서지구라든가 굉장히 많습니다. 인근 개발 계획들이. 그래서 청라 아이씨와 바로 옆에, 아, 청라 아이씨 바로 옆에, 그리고 검암역을 끼고 있는 지역. 음, 위치는 여기고요. 어, 여기도 인천 지역 분들한테는 상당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근에 골프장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뷰도 굉장히 좋을 거고요. 음, 교통도 좋고 생활, 그 생활하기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계양구 동양동 일원에 진행이 되고요. 꽤 큽니다. 이십사만 평 정도가 진행이 되고요. 건설호수는 칠천팔백 가구입니다. 상당히 크죠. 검암역 바로 인근에 있고 검바역이라든가 그리고 옆에 아이씨라든가 이런 것이 다 있기 때문에 어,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지도 보시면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검암역 그리고 아이씨 도로망들 기존의 택지지구 이런 것들을 보시면 아, 요쪽이 개발되겠구나라는 걸 짐작할 수가 있으시겠죠. 여기가 현재 인천 동양지구의 모습이고요. 아, 지금 당장은 마찬가지로 어, 그린벨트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으니까요. 자, 이상으로요. 구이일 공급 확대 대책 중에서도 여덟 개 신규 지정 공공택지구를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공공개발들은요, 그 인근 부동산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정부에서도 이에 대한 투기 방지 대책을 준비하고 있죠. 어, 분명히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이라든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런 것들은 지정이 될 겁니다. 좀 더 신중한 투자가 필요한 시기이기도 하고요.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될 건요, 그 택지지구 인근에 실수요자분들이 아, 여기 인근에 어떻게 택지가 만들어지는구나, 여기에 분양은 언제부터 시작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시고요. 그리고 확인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곰실장의 친절한 부동산 열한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